이렇게 비치거나 그러는.
피부가 좀 얇은 편이시기는 해요.
네.
콧대만 살짝만 뚜렷하게 보이는 정도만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코끝 피부도 좀 얇아요. 코끝이 이제 뭐 좀 늘어나거나 높아지거나 하면 내 연골이 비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경우는 여기서 귀연골도 꺼내서 쓰지만 여기 뒤쪽에서 절개해서 귀연골 꺼내서 쓰거든요.
네네.
여기 뒤쪽으로 귀 뒤 진피 연부 조직을 꺼내서 내 연골이 비춰지지 않게 피부를 좀 보강하는 작업을 좀 할 수도 있다.
연골은 그럼 어디 들어가요?
연골은 기둥에 좀 쓰일 거고, 콧구멍을 이렇게 내렸을 때 뒤에서 다시 올라오지 못하도록 밀어주는 역할을 좀 할 거예요. 그게 쓰이는 게 귀연골로 보통 쓰이게 돼요.
이걸 뭘로 끌어내려요?
내 연골을 이동시킬 거예요. 약간 내 연골 형태가 이렇게 있잖아요.
네.
그게 지금 약간 이렇게 돼 있는 상태예요. 내 원래 조직에서 조금 풀어내서 이 정도 내려가서 거기서 고정될 수 있게 이렇게 조절을 해놓고 고정을 시키는 거지. 리모델링을 해주는 거예요, 한마디로 말하면.